자, 이번 시간 저희 넥스트사이언스 살펴봅니다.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종목 중 하나고요. 특히 7월 중순 이후부터 7월 말 정도 되겠죠. 그때부터 해서 가장 핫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약간 scalping의 천국으로도 인식이 되었었고요. 급등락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웬만한 심장 가지고는 또 접근하기 어려웠던 종목이기도 했습니다. 자, 관련해가지고 한번 살펴볼 거고요. 또 이전에 드렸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또 앞으로 대응법도 추가적으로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대로면 이제 하이웨브성 음봉으로 마감이 좀 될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하지만 윗꼬리 길게 단체로 마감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오늘 고가 35,450원 기록을 했었거든요. 자, 이슈 먼저 체크하고 대응 방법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넥스트사이언스 되겠습니다. 시총 1조 3천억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62년도 처음 설립된 기업이고요. 90년 상장되었죠. 자, 매출액이 300억대입니다. 그러니까 매출액이 300억대인데 시총이 1조가 넘는다는 거. 매출액 대비 굉장히 높은 시총을 기록하고 있죠. 그만큼 이 기업에 대한 미래에 대한 기대 심리가 강하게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자, 넥스트사이언스 현재 이슈되는 부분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패혈증 치료제 관련 내용들이 있고요. 글로벌 임상수탁 계약을 맺었다라는 내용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3일 전부터 나와 있던 이슈죠. 또 나노코박스 시판 집중, 이런 부분도 나와 있고요. 나노젠 회장의 지분 매도, 이런 이슈도 최근에 있었습니다. 자, 그럼 현 구간은 대응을 어떻게 이어가야 되며 또 기존에는 어떤 의견을 드렸었나요? 자, 일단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렸던 거는 5일경이었고요. 8월 5일이죠. 그래서 당시 이제 추가 고점 갱신에 성공했다 라는 말씀드렸고, 일봉 기준 22평 대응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단타분들만 확률이 조금 딸릴 수 있지만 10분봉 22평 대응 드렸고요. 그 외 분들은 일봉 대응 드렸어요. 일봉 대응을 드렸던 이유는 이 기업에 대한 가치, 또 전망, 같은 표현이죠. 그런 측면에서 좀 봤을 때 valuation이 충분히 22평 라인을 커버치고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샀다 팔았다를 안 하더라도 22평 이거 하나만 그냥 잡고 가도 크게 무리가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단기적으로 좀 더 대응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 분들께만 이제 추가적인 대응 라인을 좀 드렸고요. 그런 관점에서 10분봉 22평을 드렸어요. 10분봉 22평이니까 라인을 좀 보시게 되면은 5일날 이탈 마감 후 폭락 한번 나왔다가 또 돌파 마감 후 회복해서 유지가 되다가 이때 또 돌파 이탈 마감이 또 나오는 모습이었죠. 네, 이런 식의 뭐 대응이 가능하지만 뭐 당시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소 대응에 좀 난해함이 있고 확률이 좀 떨어질 수 있는 라인이다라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종목이 굉장한 하이 웨이브성 캔들 차트를 좀 이어가고 있는 거고, 좀 나쁘게 말하면 굉장히 좀 난잡한 흐름을 이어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도 비슷한 의견을 좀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다만 그래도 기존 흐름보단 좀 더 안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단기분들은 60분봉 기준 22평 대응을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부분 매수 가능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이런 식으로 대형 급락해버리는 때 있죠. 이때는 그냥 가져가십시오. 네, 가져가시고요. 뭐 애매하게 이탈 마감하거나 아니면 너무 크게 이탈 마감하면 이때는 그냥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네, 한 이 정도? 이 정도로 이탈 마감이 음봉으로 채워진다면 그럴 때 매도를 하시라는 부분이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장기분들은 일봉 22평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뭐 간단합니다. 네, 60분봉 기준 22평으로 단기분들은 수정을 좀 해주시고요. 라인이 좀 안정화됐기 때문에, 그리고 장기분들은 일봉 기준 22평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